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연월드입니다. 여러분 벌써 방학이 다가고 개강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시간표 잘 짜셨나요? 저도 시간표 짜갖고 이제 얼마 전에 수강 신청도 했어요. 사실 저는 조금 학년이 좀 올라가서 수강 신청이 좀 어렵진 않아요. 그러니까 교양 같은 뭔가 경쟁자가 많은 과목은 이미 이제 다 수강을 했기 때문에 이제 전공처럼 저희 학과 학생들만 이렇게 소수의 인원만 경쟁하는 그런 과목만 수강 신청했기 때문에 간편하게 올클했습니다, 저는. <laughs> 근데 저 수강 신청 꽤나 잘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수강 신청 성공하셨나요? 이번에 못하셔도 괜찮아요. 제가 이번에 괜찮은 좀 꿀팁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한 5번 정도 이렇게 수강 신청을 해봤는데 물론 실패한 적도 있지만 가장 성공률이 높은 수강 신청 방법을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어차피 시간 싸움이거든요. 그거를 가장 잘 타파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있을 수강 신청부터는 저희 올클 해보자고요. 그러면 소개 시작해봅시다. 자, 먼저 수강 신청의 첫 단계는 시간표 짜기잖아요. 시간표를 짜실 때 일단 주의하셔야 되는 게 밥 시간이 있는지, 그 강의실이랑 강의실 간의 거리를, 이동거리 이런 걸 생각해서 시간표 짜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그 강의가 제 적성에 맞는지, 저랑 수업 스타일이 맞는지, 그 교수님의 강의 방식이, 이런 거를 판단하는 게 저는 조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는 해요. 그래서 이런 점들을 고려해서 시간표 잘 짜시고, 아마 이거는 보편적으로 아시는 내용이시긴 하실 텐데 그만큼 또 중요한 팁들 몇 가지 드리자면, 먼저 첫 번째, 공강날이 하루 정도 있으면 좋습니다. 확실히 이게 대학생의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하루 정도 그냥 제 맘대로 이제 아예 비워놓는 월공강이나 금공강 보통 많이 하시죠? 저도 사실 이번에 월공강을 밀고 있습니다. 아마 될 것 같아요, 월공강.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루 공강을 빼주는 게 아무래도 삶의 질이 높아지고요. 일단 두 번째는 되도록이면 1교시를 듣지 않는 걸 저는 추천합니다. 1교시가 9시잖아요. 잘 다니시는 분들은 잘 다니시는데 저는 집 앞에, 그러니까 학교 바로 앞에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1교시가 너무 버거울 것 같아서 아직 대면으로 1교시를 들은 적은 없어요. 하지만 1교시는 되도록이면 안 듣는 거를 추천한다. 그것도 삶의 질을 높이는 방법이라고 <laughs> 생각하고요. 마지막은 그 강의랑 강의 간 그 시간, 공강 시간이 너무 길지 않은 게 좋다는 거. 우주공강이라고 하죠. 우주공강을 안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사실 집 앞에 바로 살면 이 우주공강이 크게 상관이 없는데 통학로 분들이시면 조금 이제 문제가 되겠죠. 우주공강이 사실 앞에 이렇게 앞에 살아도, 학교 앞 살아도 우주공강이 없는 게 좋기는 해요. 하지만 이 세 가지는 지키면 삶의 질이 높아진다는 거. 이렇게 시간표 짜는 게 일단 가장 먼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수강신청의 두 번째 단계는 진짜 수강신청을 하는 거겠죠. 자, 이 단계가 이제 제가 드릴 꿀팁이 있는 단계인데요. 사실 시간 싸움이잖아요. 누가 먼저 접속을 하느냐의 싸움이잖아요. 정말 0. 몇 초의 차이로 갈리는 거란 말이죠. 저희가 원하는 강의를 수강을 꼭 하려면 잘 잡아야 되겠죠? 보통 통용되는 게 네이비즘이라고 있어요. 네이비즘이라는 시계가 있는데 그게 그 수강 신청 서버에 서버 시간을 알려주는 시계예요. 그래서 보통 많이들 쓰시는데 제가 네이비즘을 한번 확인을 해보니까 이 저희 학교 서버 시간이랑 실제 서버 시간이랑 네이비즘에서 이렇게 링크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입력되어서 나오는 그 시간이랑 확실히 조금 정말 미세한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미세하게 네이비즘이 조금 더 느리단 말이죠. 그러면 그 차이로도 확실히 대기 순번을 늦게 받을 수 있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단 말이에요. 저희는 이 0. 몇 초도 잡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이 네이비즘은 열어두긴 하는데 따로 제 시계를 따로 만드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어떤 방식이냐면 이제 폰이나 뭐 아이패드나 이렇게 다른 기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로 타이머를 새로 맞추는 거예요. 정말 이 서버 시간만을 위한 제 전용 타이머를 맞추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대신 이 타이머도 잘 맞추는 게 중요하겠죠? 이제 어떤 방식인지 제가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직접. 자, 이렇게 저희 학교 수강 신청 창이 있죠. 이제 여기에 서버 링크가 있단 말이에요. 이 링크를 여기 네이비즘을 켜서 여기다가 입력을 해주면 이렇게 서버 시간이 떠요. 이제 수강 신청 창에도 여기 서버 시간이 실제 서버 시간이 뜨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저희 학교는 사실 이게 시간제로 변하고 있진 않고 새로 고침을 계속 눌러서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이제 쫙 보시면 새로 고침 한번 눌러볼게요. 서버 시간 여기 네이비즘에 뜨는 거랑 좀 비슷하긴 한데 정말 미세하게 네이비즘이 초가 조금 늦게 따라오거든요. 저희는 이 0. 몇 초도 잡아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방법이 이렇게 따로 타이머를 쓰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자기 타이머를 열고 이 서버 시간에 이 타이머를 맞출 거예요. 좀 보시기 편하라고 확대해서 가져왔어요. 그리고 제가 두 손이 필요해가지고 자, 이렇게 서버 시간 여기 열어뒀고요. 아래 스톱워치 열어뒀어요. 이제 시간을 어떻게 맞추냐면요. 여기를 이제 새로 고침을 계속 누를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시간이 계속 올라가죠. 이제 저희는 아무래도 59초에서 0초로 넘어가는 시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 기준을 좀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 그 순간에 맞춰서 이 타이머를 누를 거예요. 일단은 27분 지금 지나갔으니까 27분 59초가 됐을 때 한번 타이머를 눌러볼게요. 그래서 이 초의 시간을 맞추는 거예요. 저희는 어차피 59초 그걸 봐야 되는 거라서 계속 새로 고침하면서 봐줄 거예요. 27, 59, 땡, 1, 2. 이 정도면 진짜 거의 유사하죠? 이제 요 타이머로 하면 확실히 네이비즘보다 훨씬 정확도가 올라가겠죠? 확실히 이게 네이비즘이 서버 시간보다 느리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 시간이 확실히 확연하게 이렇게 비교하니까 확연하게 빠르죠, 제 타이머가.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네이비즘을 사용하면 저 같은 타이머를 사용하는 사람들을 아무래도 네이비즘 사용자가 이길 수가 없겠죠. 이런 방식으로 이제 수강 신청을 타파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진짜 별거 없죠? 하지만 이 0.0 몇 초가 생각보다 유의미하다는 점. 이렇게 개별 타이머 맞추시고 그 59초에서 0초 넘어갈 때 정확한 타이밍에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냥 0초가 되는 순간에 딱 맞춰서 들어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만약에 본인 학교 이 수강신청 서버 사이트에 로그인 했을 때 시간 알려주는 그 창이 만약에 있다면 미리 이 59초가 돼서 0초가 넘어갈 때 로그인하는 연습을 하셔가지고 자기가 들어가는 시간이 59초가 아니고 00초인지를 확인해 주시는 작업도 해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가장 베스트예요. 자, 이렇게 수강 신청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단계, 세 번째 단계는요. 만약에 이렇게 수강 신청을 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언가 놓친 과목이 있다. 아니면 뭐 본인이 수강할 수 없는 과목인데 전산상으로 수강을 할 수 없는 과목인데 뭐 수강을 신청하고 싶다. 이런 경우가 있다면 흔히들 빌넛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교수님께 빌어서 넣는다. <laughs> 교수님께 메일을, 수강허가 메일을 보내보는 방법까지 있습니다. 이 세 단계가 완벽한 수강 신청 단계예요. 저도 이번에 제가 짝수학번인데 그게 저희가 홀짝으로 이제 분반이 나뉘거든요. 제가 이번에 홀수학번만 들을 수 있는 분반을 좀 듣고 싶어서 저도 좀 전에 메일을 보냈어요. 왜냐하면 오늘 전학년 수강 신청 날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허가 메일을 보냈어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예약을 걸어놨거든요. 10시가 수강 신청 시간이었다 하면 보통 10시 몇 분만 지나면 판가름이 나거든요. 그래서 10시 2분으로 <laughs> 예약을 걸어놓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었는데 답장이 왔어요. 오케이, 한 글자 왔습니다. <laughs> 아주 쿨하세요. <laughs> 제가 쓴 빌넛 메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이거는 아마 학교마다 방법이 다를 것 같기는 한데 저는 그 수강허가를 일단은 그 실질적으로 받기 전에 문의 메일을 한번 드리고 가는 편이에요. 아마 이거는 다른 학교들도 비슷할 것 같아요. 최대한 정중하게 쓰는 거죠. 이제 학번이랑 제 이름 쓰고 과목 쓰면서 수강허가 문의 메일 드립니다. 말씀을 드리고 이제 제가 못 듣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뭐 교수님의 강의가 너무 듣고 싶었다라든지 뭐 시간이 겹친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저는 조금 좀 확실한 이유를 그래도 말씀드리는 게 성공률이 높은 것 같아서 솔직하게 좀 말씀을 드리는 편이에요. 이 과목을 수강을 해야 하는데 개인적으로 다니고 있는 알바 근무 시간이랑 겹쳤다라는 라는 이유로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전산상으로 신청할 수 없는 이유도 말씀을 드렸고 정말 정말 정중하게 드리려고 하는 편이에요. 웬만하면 저는 이 방식을 유지하면서 이 메일을 계속 보내고 있거든요. 근데 매번 허가 받았어요. <laughs> 자, 이렇게 수강 신청을 마무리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별거 아니죠? 별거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간단해요. 첫 번째 단계 시간표 잘 짜시고, 두 번째 단계 본인만의 타이머를 서버 시간에 맞춰서 새로 짜셔가지고 그 타이머에 맞춰서 잘 들어가시는 거. 잘 들어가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타이머만 맞춘다고 끝은 아니에요. 무조건 잘 들어가셔야 돼요. 그 서버 로그인 하신 뒤로도 잘 클릭해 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두 번째 단계 다 하시고, 만약에 놓쳤다면 빌넛이라는 방법까지 있으니까 수강 메일은 가장 빠르게 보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예약을 왜 했겠어요? 시간 맞춰서 가장 빠르게 선착순으로 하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가장 빠르고 정중하게 메일을 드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세 단계면 여러분도 원하는 시간표를 같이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제 원하는 시간표대로 수강 신청 잘 하셔서 행복한 학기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꿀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